안녕하세요. 체리체리 체리입니다. 지금 시간은 새벽 5시 40분이고요. 저는 새로운 머리를 하러 오늘 서울로 올라가는 중입니다. 저는 지금 반쌩얼 상태입니다. 안경 낀 거 처음 보시죠? 처음으로 안경을 끼고 영상을 찍게 되는데 아주 홀딱 벗고 영상 찍히는 기분이네요. 부끄럽다. 저는 오늘 블레이즈라고 처음 해보는 머리인데 붙임머리를 할 계획이에요. 여러분들이 아는 붙임머리가 아니라 레게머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레게머리. 드디어 서울에 도착했는데요. 저희가 머리를 하는데 거의 4-5시간이 걸린다고 하셔가지고 배는 안 고프지만 간단하게 밥을 먹고 화장을 하고 머리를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내가 진짜 체리야. 아까는 찐따 체리였어.
일요일인데 공무원이 일하네요.
제가 2년째 단골로 가고 있는 사장님이 어제 카톡 프로필로 보니까 생신이던데 가는 길에 뭐라도 사드려야 되지 않을까요? 뭘 좋아할지 몰라 귀여운 케이크를 하나 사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상수동입니다. 제가 가는 헤어샵은 1인 헤어샵이라서 예약제라서 딱 1시에 시간을 예약했는데 지금이 1시예요. 빨리 가야 될 것 같아요. 사장님, 이거 사장님 거예요. 어제 카톡 보니까 생일이라고 뭔가 이렇게 돼 있는 것 같아서.
카톡 재수없어.
<laughs> 빈손으로 오기 그래서. 간단하게 칵스콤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스콤은 일단은 멋쟁이란 뜻이에요. 평생 멋부리다 죽을 거라서. 그래서 멋쟁이들만 와요.
예.
제가 지금 핀펌도 해보고 이제 블레이즈도 해보잖아요.
네.
이거 말고 또 다른 종류가 있을까요?
이런 머리들은 싹 다 흑인 스타일에서 나온 거잖아요. 흑인들은 이렇게 이제 닦거나 뭉쳐놓거나 밀지 않으면 두피를 파고들잖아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해야 되고, 그러다 보니 그런 방법들이 여러 가지가 생긴 것 같아요. 종류 크게는 세 가지요. 흑인 머리라서 엉키니까 엉킨 덩어리들을 두는 게 드레드, 한 줄 한 줄 닦는 게 블레이즈, 옥수수 줄처럼 두피에 붙여서 가르마 예쁘게 타서 쌓는 거 콘로우, 세 종류 있어요. 핀펌은 특수머리긴 하나 그 베이스가 되는 파마예요. 생머리에는 할 수 없으니까 곱슬을 일단 만들어주는 펌이 핀펌. 생머리에서 이거 하면은 너무 삐져나와요. 근데 그 핀펌만으로도 펌이 너무 예쁘잖아요. 핀펌 좀 즐기시다가 나중에 좀 풀릴 쯤 다른 거 해보세요 이러는 거예요.
그럼 이 특수머리는 일반 미용 부분이랑 조금 비용적으로 어떻게 차이가 있는지?
차이는 많이 나요. 일반 펌이랑 핀펌만 비교했을 때만 해도 한 2배 정도는 차이 나요.
펌?
가격 문의 주시고서 이제 답을 드리면 좀 망설이시는 분들 많아요.
네.
그만큼 비싸요. 비싼데 받으면서 무슨 말씀 하시냐면 얼마 전에 타투이스트 분이 그랬어요.
네.
타투보다 더 힘든 것 같다고.
이런,
시간도 너무 오래 걸리고 일반 머리는 뭐 염색약이 하지 제가 하나요?
<laughs>
<laughs> 이게 오로지 내 손 거쳐야만 할 수 있는 머리라서 그래서 더 매력 있어요.
특수머리는 관리는 따로 어떻게 해야 하나요?
우리 목욕탕 오래 갔다 오면은 이게 손 불잖아요.
네.
접은 머리로 계속 이제 오래 냅두면은 불어있던 각질이 여기 그대로 그냥 얹어져 있는 거예요. 그리고 게다가 이제 습한 상태면 세균 번식하기가 너무 좋아져요.
아, 진짜요?
두피, 머리카락까지는 못 말려도 두피는 좀 건조 꼭 해주시는 게 좋아요. 두피가 밭이에요, 밭. 밭이 건강하고 튼튼해야 좋은 모발이 올라오잖아요. 밭이 망가져 있으면 목은 망가지면 탈모 와요. 클린 면봉 같은 것도 있고요. 드라이 샴푸, 뭐 뿌리는 거 등등 있어요. 그런 걸로 두피 관리를 좀 해주셔야 돼요.
특수머리마다 유지기간이 조금 다 많이 다른가요?
네, 달라요. 콘로우 같은 경우는 오래 못해요. 일주일? 보수 중간중간에 받으시면서 계속 유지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래서 길다고 하면 드레드가 좀 길고, 블레이즈는 두피에 이렇게 딱 맞게 예쁘게 해서 섹션이 보이는 게 귀엽잖아요. 그래서 자라나면 좀 풀더라고요. 한 달에 1cm에서 1.5 자라요.
그럼 이 뿌리가 자란 거 밑으로 블레이즈가 이렇게 돼 있는 거죠?
그쵸, 내려와요. 포인트 블레이즈 한 달 정도예요.
저 머리 했어요. 이 블레이즈는 장작 6시간에 걸쳐서 나온 머리고요. 20대에 꼭 한 번쯤은 하고 싶었던 버킷리스트 중에 하나였는데 이렇게 하게 되어서 너무너무너무 좋아요. 머리 해주신 사장님도 제가 이렇게까지 세심하게 해주실 줄 몰랐는데 정말 열심히 6시간 동안 한 번도 안 쉬고 이렇게 열심히 해주셨어요. 감사합니다, 사장님.
Yeah. Look, now we ballin'. So many bitches are calling. Fuck all the problems, I would better like to do shots at a party.
이제 부산에 도착했습니다. 제가 새로운 머리를 하면서 느낀 점이 있는데 지금 보시는 지금 제 머리랑 그 전에 머리랑 일반인 분들은 자주 보기 힘든 머리고 스타일링이나 제 모습들이 조금 튀거나 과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긴 한데요. 타인의 시선 때문에 제가 생각하는 멋을 포기한다는 건 나만이 가지는 개성을 살릴 수 없는 거라고 생각해요. 저는 직업 특성상 댄서이기 때문에 조금 더 예민하게 생각할 수도 있는 거지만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누군가에게 어떻게 보여지는지 걱정을 많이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구독자분들 그리고 시청자분들, 여러분들은 자기가 가진 개성을 절대 포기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Shots at a party. Shots at a party. Shots at a party. I would like to do shots at a party. Shots at a party. Shots at a party.
Yeah.
Shots at a party. Baby, come on, do shots at a party.
JOG. Hold up, hold up, shots all night. Pull up, pull up, I'm so right.